오늘 말씀 사사기 11장 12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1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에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으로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함께 읽습니다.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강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된 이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을 앞두고 협상을 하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입다는 먼저 암몬 사람들과의 전쟁 전에 대화를 통해서 평화롭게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입다가 암몬과 진행되는 협상은 고대 근동의 소송 양식의 여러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데, 마치 법정에서 원고가 있고 피고가 있어서 서로 다투는 분위기로 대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협상 내용이 상당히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입다 이야기 전체 중에 한 35% 정도나 이 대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입다의 협상 능력을 좀 긍정적으로 보여주기보다는 사실은 좀 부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협상을 잘 하고는 있지만 사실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전쟁 없이, 이 암몬과의 전쟁 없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지만, 나중에 12장에 가서 에브라임 사람들, 동족이죠. 에브라임 사람들을 많이 죽이는 그런 사건이 있게 되는데, 이 동족과는 대화도 하지 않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게 되었다라는 것을 서로 좀 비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전쟁에 나온 입다, 먼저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냅니다. 12절에 보니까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나왔느냐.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죠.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기에, 우리 사이에 무엇이 잘못되었기에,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암몬 왕과 자신이 동등하다라는 의미로 왜 네가 여기 쳐들어왔느냐, 이스라엘의 대표로서 당당하게 그렇게 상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일단은 이 교섭, 예비 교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교섭을 통해서 암몬 사람들과의 문제가 대화나 어떤 또는 금전적인 보상 뭐 이런 것들로 해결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인지 아니면 군사적 충돌이 불가피한 것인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암몬 왕의 대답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 강에서부터 얍복강에 또 요단강에 이르는 우리 땅을 너희들이 점령했으니까 그 땅을 돌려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그 지도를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 호수까지 흐르는 요단강이 있습니다. 그건 북쪽에서 남으로 흐르는 강이죠.
이쪽 그 요단강 동편, 요단강 서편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요단강 동편이죠. 동편 오른쪽 편에 갈릴리 쪽 북쪽에서 보면 갈릴리 쪽에 동서로 흐르는, 갈릴리 쪽으로 흐르는 동서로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이게 아르묵 강이라고 할 수 있고 하고, 중부지방에 또 동서로 흐르는 요단강 쪽으로 흐르는 강이 있는데 이걸 얍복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쪽 지방에 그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 동서로 흐르는 강이 있는데 이게 아르묵 강입니다. 이게 세 강이 있는데 아르묵 강 아래쪽이 에돔 지역이고 아르묵 강 위쪽이 암몬 지역이고 얍복강 위쪽이 모압 지역이죠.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지역을 좀 나눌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이 여러 우여곡절 끝에 이 요단 동편 모압 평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르묵 강을 건너서 이제 그때 사건을 이 입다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300년 전의 이야기죠. 지금 입다 이 사사기 시대 때로부터 300년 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그때의 상황을 말하면서 암몬 이 왕이 지금 그때 우리 땅을 너희들이 점령했는데 지금 돌려달라. 이제 그 땅이 어느 땅이냐면 지금 길르앗 이 지역입니다. 지금 길르앗 지역에 암몬 사람들이 와서 진치고 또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있었고, 또 그 길르앗 백성들이 이 사람들과 전쟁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땅을, 이 길르앗 땅을 돌려달라. 이 땅은 원래 우리 땅이니까 돌려달라. 지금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길르앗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뭐 돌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수백 년 동안 지금 여기 살고 있는데 돌려줄 수도 없고, 지금 이것을 또 암몬 왕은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억지를 지금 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군사적으로도 지금 이스라엘보다도 우월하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10장 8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암몬이 18년 동안이나 억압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은 대항 한번 하지 못하고 세월을 보내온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암몬의 교만이 극에 달해 있었고, 입다는 암몬 왕의 이야기를 듣고 황당했지만 다시 한번 입다는 암몬 왕을 설득합니다. 자, 14절에 보니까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를 보내, 15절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점령하지 않았다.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않았다라는 말을 하고 16절 이후에 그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그 설명하는 내용을 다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협상 내용이 길게 기록이 되어 있죠. 먼저 입다는 역사적 사실에 근거해서 논리로 암몬 왕의 주장을 반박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출애굽 때에 처음부터 문제의 땅을 빼앗으려고 한 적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민수기 20장, 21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신명기 2장에서도 이 내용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 땅 길르앗 땅을 차지하게 되었는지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에 이쪽 지역으로 들어올 때에 모압 그리고 에돔을 자극하지 않으려고 많은 신경을 쓰고 조심조심스럽게 민족들을 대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되니까 들어가는 길목에 있었던 이 민족들과는 이스라엘이 충돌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죠. 그들의 영토를 지나갈 때마다 사절단을 보내서 공손히 요청합니다. 거부당했을 때는 그들과 대립하기보다는 그들의 땅을 피해서 갑니다. 하나님도 그들과 싸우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했어요. 이 본문에서는 모압과 에돔이라고 하고 암몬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입다 이야기에서 빠져 있습니다. 신명기 2장에 보면 모압, 에돔, 암몬까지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만 의도적으로 암몬 이야기는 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스라엘이 이 땅을 모압과 에돔에게서 빼앗았을지언정 암몬 사람들에게는 빼앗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이 땅을 빼앗은 민족은 모압, 에돔 그리고 아모리 족속 사람의 땅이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암몬 사람들의 땅은 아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헤스본을 통치하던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서 그의 영토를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시혼은 이 부탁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 백성들, 군대를 이끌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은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 전쟁에서 이겼고 결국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 자, 그 땅은 헤스본 왕 아모리 족속의 시혼, 이 왕이 군대를 이끌고 나와서 우리가 전쟁하게 되어 빼앗은 땅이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암몬과는 아무 연관이 없다. 이 말을 지금 설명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논리적으로 또 역사적인 정황을 들어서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 입다는 정치적 협상을 이끌어내는 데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내일 우리가 보게 되는 본문에서는 또 다른 이유들을 들어서 이 이야기를 계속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또 살펴보게 되겠지만 의외로 입다가 지금 암몬 왕과 협상하는 데 있어서 밀리지 않고 참 말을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탁월한 협상 능력을 발휘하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말을 잘해야 하고요. 심지어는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 말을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고 설득력 있게 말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어거지를 써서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상대방을 설득해 나가는 부분 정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에 대해서 협상을 해내는 입다의 이 상황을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냥 긍정적인 의미로만 여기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입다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을 하고 있지만 참 입다가 잘하고 있다. 지금 그 말을 하려고 이 사사기 저자가 이렇게 길게 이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것보다는 말 잘하는 입다 그가 이렇게 협상은 잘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어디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관하시는 부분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앞에 잠깐 언급한 이 전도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전도할 때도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여야 하고 믿어야 하는지 복음에 대한 내용을 설명할 때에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는 과정에는 설득을 당해서 논리적으로 그 이야기가 맞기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말로 설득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는 것이죠. 굉장히 영적인 이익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러기도 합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복음을 전하고 한 사람이 믿게 되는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절대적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되고 그 마음속에 복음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또 심지어는 교회에 함께 출석하게 되면서 교회를 다니게 되더라도 결국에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복음을 복음으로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교회 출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진리로 받아들이게 되고 믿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것을 이 입다가 협상하고 있는 내용과 비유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그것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사사기의 문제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laughs> 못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다. 입다를 세우는 과정에서도 어제 우리가 본문에서 함께 나눴습니다마는 입다를 세우는 과정에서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인간적인 입장에서 사람의 판단과 기준으로 이 길르앗의 장로들이 와서 입다를 세우게 되죠. 그렇게 세워진 입다도 자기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자리에 있음을 전혀 인식하지 않고 그냥 이스라엘의 통치자다라는 것만 내세우고 지금 말 잘하는 사람으로, 협상 잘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서 있다는 것입니다. 입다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며 거기에 세워진 사람들은 청지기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청지기는 무엇입니까? 맡은 자이죠. 청지기는 맡은 자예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들. 주인이 따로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주인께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물어야 하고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고 그 결정에 따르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게 청지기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입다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 자신이 주인이 되고 우리 자신이 나의 삶을 주관하고 이끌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게 청지기의 모습은 아니죠. 주님의 일을 맡은 자로 청지기로 있다면 이 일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고 인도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순종해야 하고, 참 여러 가지로 순종하기 쉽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맡기고 순종하는 청지기로서의 모습을 가져야 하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언제나 인정하고 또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붙들고 결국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선하신 뜻에 맞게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로 믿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청지기로서의 사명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맡겨진 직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잘 감당하고 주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사사기 입다의 사건을 함께 말씀으로 나누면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돌아보았습니다. 청지기로서 맡겨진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주의 뜻을 묻고 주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그리고 앞서서 행하심을 기억하고 또 맡겨드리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왕 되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해야 될 때 기도하고 주님의 결정에 따르고 또 순종해 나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도 청지기가 하나님 앞에 맡겨진 귀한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우신 주의 종들을 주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